이쪽은 조금 더해요. 헌애왕후 황보씨는 목종을 먼저 낳았습니다. 아들을 낳아서 경종왕후 사이에 이 아들이 왕위에 올라요. 목종입니다. 그때 나이가 18살이었거든요. 18살짜리 아들이 왕이 됐는데 그 왕의 어머니 헌애왕후가 섭정을 했어요. 아들 앞에서 자기가 정치를 했다는 겁니다. 그때 궁궐 안에서 머문 전각 이름이 천추전이어서 흔히 헌애왕후를 천추태후라고 부릅니다. 아, 천추태후 기억나세요? 그 천추태후가 바로 이 헌애왕후 황보씨예요. 그런데 천추태후로 있을 시절에, 다시 얘기해서 아들이 왕인 시절에 김치양이라고 하는 사람과 사통을 해서 아들을 낳아요. 이 아들은 그 헌정왕후가 낳은 그 아들보다 좀 더 심한 거 아니에요? 어떤 게 심한지 모르겠습니다. 막상막하, 난형넌제 뭐 이런 거겠죠. 그래 놓고 김치양과 사이에서 난 아들을 다음 왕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자기 아들이 왕인데 그 왕에 이어서 자기가 낳은 아들을 또 왕으로 올리려고 한 거죠. 그랬을 때 걸리는 사람이 딱 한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누구냐? 바로 대량원군입니다. 이 대량원군을 꺼려해서 강제로 머리를 깎아서 중을 만들어요. 중을 만들어서 이제 그 여러 절로 돌리는데 처음에는 개경에 있는 순교사라고 하는 절에 머물게 합니다. 그런데 또 이때 그 순교사의 어떤 스님이 꿈을 꾸었는데 큰 별이 절마당으로 떨어져서 용이 되었다가 사람이 되는 이런 꿈을 꾼 거예요. 이 스님도 역시 구단입니다. 아, 이게 왕이 나올 징조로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고 이 말을 또 여러 사람한테 해서 아, 사람들이 기이하게 여겼다. 아, 이게 무슨 일이지? 우리 절에 와 있는 저 왕자가 나중에 왕이 될래나? 이런 생각을 아마 했겠죠. 자, 이게 이제 민간에서는 이런 소문이 수근수근 이렇게 퍼졌을 거예요. 그러니까 천추태후가 그 대량원군을 순교사에서 더 멀리 있는 신혈사라고 하는 절로 옮겨 살게 했는데, 신혈사는 지금 서울의 북한산에 있는 절입니다. 개경에서 서울로 쫓아낸 거죠. 그래 놓고는 여러 번 사람을 보내서 죽이려고 했어요. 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궁궐에서 일하는 나인이 술, 떡 이런 걸 가지고 와요. 아, 태후의 선물입니다. 뭐 태후께서 보내시는 겁니다. 이랬겠죠? 그러면서 굳이 이 대량원군을 만나서 직접 드시는 것을 제가 봐야겠습니다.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절의 스님이 이거 좀 이상한데 해가지고 이 대량원군을 절 아래 땅굴을 파놓고 여기에 숨겨놓고는, 아, 지금 안 계십니다. 산에 놀러 가셨는데 지금 어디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해가지고 이 음식을 못 먹게 해요. 글쎄, 이 나인도 그 떡하고 술에 독이 들었던 걸 몰랐을까요? 알았으면 가지고 갔을 텐데요. 그걸 거기다 놓고 갔어요. 놓고 간 이 떡과 술을 마당에 버렸더니 까마귀와 참새가 날라와 먹고 바로 죽었다. 이걸 대량원군이 먹었으면 정말 쥐도새도 모르게 죽음을 당할 뻔한 거죠. 이때 이 스님, 나중에 그 보답을 받았겠죠. 속설입니다만 이 스님의 이름이 진관이었고 진관대사. 그래서 나중에 이 대량원군이 왕이 되었을 때 진관사라고 하는 절을 짓게 되었다라고 하는 전설이 만들어지는데 이게 지금 서울 진관사 전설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어려움을 무릅쓰고 대량원군이 무럭무럭 자라고 있었습니다. 왕의 기운이 서린 아이, 뭐 이렇게 되는 거겠죠. 이제 개경으로 돌아가 볼까요? 목종 때 정치가 어떻게 되고 있었나, 이걸 이제 살펴봐야 되겠는데요. 자, 목종은 성종으로부터 왕위를 이어받아요. 성종이 약속을 지킨 겁니다. 그런데 외간 남자 김치양과 사랑을 나누는 어머니, 이 어머니가 태후가 되어가지고 섭정을 해요. 그때 왕이 되었을 때 나이가 18살이었거든요. 이 정도가 되면 어머니 그러지 마세요 라거나 이제 내가 정치를 할 겁니다 라거나 해야 되는데 목종이 그러지를 않아요. 마마보이예요. 이 어머니의 그늘에서 평생을 벗어나지 못하는데 나중에 폐위돼가지고 어머니와 함께 궁궐에서 쫓겨나는 일이 있습니다. 그때까지도 이런 기록이 있어요. 태후가 밥을 먹고자 하면 왕이 몸소 밥상과 사발을 받들었고, 태후가 말을 타고자 하면 왕이 친히 말고삐를 잡았다. 효자죠. 그런데 인간적으로 개인적으로 효자인 건 좋지만 그것이 국왕이라고 하는 공적인 영역으로 침투해 들어오면 이건 문제가 생깁니다. 왕도 공사구분을 해야 되는 거죠. 목종이 그걸 못한 겁니다. 어머니의 영향력을 차단하지 못해요. 또 한 가지, 자기 정치에서도 문제를 일으킵니다. 폐행이라는 게 있어요. 폐행. 처음 들어보시죠? 한자로는 이렇게 씁니다. 폐라고 하는 것은 사랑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그냥 사랑이 아니고 미천한 사람을 특별히 사랑하는 것. 이걸 이 폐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행이라고 하는 것은 아첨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랑한다는 폐와 아첨한다는 행자를 붙여놓으면 사랑을 받기 위해 아첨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왕의 사랑을 받기 위해 아첨하는 사람. 흔히 간신이라고도 하는데 간신하고는 조금 계열이 달라요. 고려사를 보면 여러 사람의 전기가 있습니다. 열전이라고 하는 건데 이 열전에 나쁜 사람 열전이 몇 가지로 구분이 돼 있어요. 폐행, 간신, 반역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게 종류가 조금씩 달라요. 이 폐행은 특별히 미천한 신분에 있는 사람이 왕의 총애를 받기 위해서 아첨하고 왕의 총애를 받은 다음에는 그것을 자기 권력처럼 행사한 사람들, 이런 사람을 폐행이라고 하는데 고려사의 폐행 1호가 바로 목종 때 나옵니다. 유행간이라는 사람인데 이 유행간에 대한 기록이 좀 특별해요. 딴 데서는 잘 볼 수 없는 그런 기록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외모가 미려했다. 아름다울 미자, 또 아름다울 려자. 참 외모가 참 잘생겼다는데 남자답게 잘생겼다가 아니라 여성스럽게 잘생겼다는 이야기예요. 이것 때문에 목종이 총애하여 남자끼리 사랑하는 관계를 맺었다. 동성애가 이때 있었던 거죠. 문제가 된 건 동성애 그 자체가 아니고 왕이 명령을 내릴 때마다 반드시 유행간에게 먼저 물어봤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어떻겠나? 저렇게 하면 어떻겠나? 이걸 먼저 물어봐요. 그러면 신하들은 눈치가 빤하죠. 다들 눈치가 백단들인데 이거 누구한테 잘 보이면 되는 거지? 이 판단을 한 겁니다. 유행간에게 잘 보이면 된다고 생각하겠죠. 그래서 왕의 총애를 믿고 유행간이 교만하여 문무백관들을 경멸하고 마음대로 부렸다.
왕에 가까이 있는 신하들이 유행간을 왕처럼 대했다, 이런 기록이 있어요. 공사 구분, 왕의 사랑과 국왕으로서 정치를 한다고 하는 구분이 완전히 허물어져 버린 거죠. 이러면 정치가 제대로 될 리가 없습니다. 목종대의 상황 한번 종합적으로 볼까요? 한쪽에는 천추태후와 김치양의 사랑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천추태후가 국왕을 섭정하면서 정치에 개입을 해요. 한쪽에는 목종이 총애하는 유행간이라고 하는 폐행이 있습니다. 유행간은 유행간대로 또 정치를 좌우하려고 해요. 신하들이 도대체 뭘 보고 정치를 해야 되는 겁니까? 옛날식의 무정부 상태가 온 거예요. 여기에 이 정치를 더 혼란하게 만드는 사정 하나가 있습니다. 이 목종에게 아들이 없었어요. 후계자가 없습니다. 참 그렇다면 이 김치양의 아들이 정말 왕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사람들이 할 만도 하죠. 지금 우리가 생각할 때는 걔는 김씨고 왕이 될 자격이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몇 번 말씀드린 것처럼 고려시대에는 딸, 여자를 매개로 가계가 계승되기도 한단 말이에요. 다시 얘기해서 김치양의 아들이지만 어머니가 왕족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이 아들에게 왕위를 계승할 자격이 있었던 거죠. 사람들이 얼마나 불안해했겠어요. 이 김치양의 아들이 왕이 될 수도 있겠다고 하는 불안감이 그때 있었겠죠. 그런데 이 복잡해요. 이게 정리가 잘 되질 않잖아요. 천추태후와 김치양, 목종, 유행간, 그리고 저 멀리에 있는 대량원군. 일반 신하들의 생각은 어땠을까? 뭔가 정리가 되지 않은 이런 상황에서 더 정리되지 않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궁궐에 화재가 일어나요. 궁궐 안에 있는 창고, 기름 창고에서 불이 나가지고 옆에 있던 천추전, 천추태후가 머물고 있던 전각을 모조리 불태웁니다. 그런데 그걸 본 왕의 태도가 좀 이상해요. 왕이 궁궐 건물과 창고가 잿더미가 된 것을 보고 슬퍼하다가 병이 났다. 집에 불이 났다. 뭐 당황할 수 있고, 아, 이게 왜 그러지? 누가 나를 모해했나? 뭐 이런 생각 의심할 수 있고, 하지만 슬퍼하다가 병이 났다. 이건 목종의 행동이 좀 이상하지 않아요? 그리고는 곧바로 이 관리들을 소집을 합니다. 궁궐로 다 들어오게 해서 궁궐에서 자기 자신을 지키게 해요.
왜 그런가 뒤에 봤더니 목종은 이 화재가 김치양이 일으킨 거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자기 어머니의 애인이죠. 김치양이 이걸 일으킨 것이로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관리들을 전부 소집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 김치양이 나를 죽이려고 하는 것은 그 아들을 왕으로 삼으려고 하는 거야, 아마 이런 의심을 했겠죠. 그런데 이 목종이 누굽니까? 마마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머니한테는 뭐라고 하지 못하고 속으로 끙끙 앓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병이 난 게 아닐까 하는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것과 함께 목종이 두 가지 명령을 내립니다. 하나는 서북면 저쪽 평안도 쪽에 군대를 가지고 나가 있었던 강조라는 사람을 불러들여요. 빨리 군대를 끌고 들어와서 나를 보호해라, 이런 명령을 내린 거 하나 있고, 또 한 가지는 주변의 신하들과 후사를 논의합니다. 내가 죽으면 내 다음에 누구를 왕으로 올려라 하면서 신혈사에 있는 대량원군을 지목했다는 거예요. 나 죽으면 대량원군을 왕으로 시켜라. 내 어머니와 김치양 사이에서 난 그 이름을 알 수 없는데요. 그 뭐 동생이죠. 동생뻘이 되죠. 어머니가 같으니까 이 동생 말고 대량원군을 왕으로 세워라. 이런 명령을 했다는 거예요. 여길 보면 목종은 천추태후의 명령을 다 들었지만 후사 문제만큼은, 그 아들만큼은 내가 받아들일 수 없다, 이런 생각을 아마 한 거겠죠. 그런데 또 유행간이, 목종의 폐행이었던 유행간이 또 신혈사의 그 대량원군은 안 됩니다, 이랬다는 거예요. 그러면 유행간은 천추태후하고 이 점에서는 또 일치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복잡해요. 복잡합니다. 이 복잡한 만큼 이 궁금증을 해소할 만한 자료가 없는 게 정말 안타까운데요. 자, 이 정도에서 그냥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복잡했다. 정리가 안 된다. 또 복잡한 일이 생깁니다.